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코인요정 김사랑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의 전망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뿐만이 아니라 모든 비트코인, 알트코인들이 하락장을 맞으면서 굉장히 변동성도 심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시장이 펼쳐졌는데요. 그러나 결국에 잠깐의 하락이 있더라도 미증시 상승 이후에는 코인 시장도 뒤따라 상승은 다시금 분명히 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일가에서 이더리움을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프로토콜에서 이더리움을 계속적으로 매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 이더리움이 크게 상승을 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시바이누 코인은 이더리움과 구십삼 퍼센트의 정말 높은 상관관계를 보였으며, 이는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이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에 직접적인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음을 의미하는데요. 이더리움 코인에 대한 폭발적인 상승으로 인해서 시바이누 코인 또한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시바이누의 대형 호재 소식 또한 들려오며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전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 하나 먼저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가상자산 규제 완화 정책 출시 및 직접 밈코인까지 만들어 발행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이 밈코인의 불장일 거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말하는데요. 그중 올 한 해 가장 기대가 되는 밈코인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께 만 개에서 백만 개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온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고요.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호로 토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천이십오 년 굉장한 상승을 예상하는 밈코인 다섯 가지 중 하나를 바로 보내드릴게요. 종목은 시바이누, 봉크, 베이비도지, 페페, 뮤코인 중 하나고요. 편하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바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여러 가지 따져가며 고심 끝에 고른 종목들이니 올 한 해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량은 말씀드렸다시피 만 개에서 백만 개 사이고, 수량 순위는 선착순으로 더 많이 드리는 거니까 늦지 않게 빨리 연락 주셔야 더 많은 개수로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 하나 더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 밈코인 다섯 가지 무료 지급은 물론이고 그중 추첨을 통해 당첨된 한 분께 이천이십오 년 가장 전망이 밝은 이더리움 코인 한 개를 추가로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사비로 준비한 새해 선물이니까요. 절대 금전적 요구 십 원 하나 바라지 않고요. 혹시 금전 요구하는 것은 아닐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오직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 뿐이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주시고 받으셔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후기 댓글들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코인 투자를 자전으로 해보시기 망설이시는 분들도 이 기회에 무료로 코인을 보유하셔서 투자의 길을 열어보시고 이미 다섯 가지 종목의 코인 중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이렇게 하락장일 때 추가 수량 보유하시고 조금이라도 평단가를 낮추셔서 손실을 줄이시길 바랍니다. 이 밈코인 한 개가 나중엔 일 달러가 될 수도 있는 거니 저의 새해 선물로 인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조금이라도 걱정을 덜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최근 시바이누의 총 공급량 중 사백십 점 칠조 개가 영구적으로 소각되었는데요. 즉 전체 공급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 절반이 이미 사라진 상태라는 거죠. 이러한 지속적인 소각이 이루어진다면 가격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대형 고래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포착되면서 삼십 일간의 이십칠 퍼센트 하락을 끝내고 시바이누가 강한 반등을 시도하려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의 이동평균선 분석에 따르면 곧 골든 크로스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요. 골든 크로스란 단기 이동 평균선이 장기 이동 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강세 신호로 강한 상승 모멘텀을 예고하는데요. 전문가들은 최대 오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도지코인과 트럼프 이티에프 신청이 이루어지면서 시바이누 역시 이티에프 출시에 대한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만약 시바이누가 이티에프 승인 목록에 포함될 경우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암호화폐 이티에프 승인은 해당 코인의 성장과 가격 상승에 매우 강력한 촉진제 역할을 하죠. 기관들은 수십억에서 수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금을 운영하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승인된 코인은 대량의 신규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 이 주 만에 육십억 달러 이상의 기관 자금이 유입되면서 가격이 정말 미친 듯이 급등했죠. 일반 투자자뿐만이 아니라 대형은행, 헤지펀드, 연기금 등의 기관들도 공식적으로 암호화폐에 투자할 수 있게 되면서 신규 자금 유입과 유동성 증가로 인해 강한 가격 상승세를 보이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이티에프 승인 목록에 포함됐다는 소식만으로도 가격이 급등하는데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루머가 돌 때마다 가격이 급등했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래서 시바이누가 이 이티에프 승인 목록에 추가되는 것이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마케팅 리더 루시가 공식적으로 블랙록을 언급하면서 시바이누의 블랙록 이티에프 승인 촉진에 대한 글을 올렸는데요. 이 글을 공식적으로 썼다는 것 자체가 이미 상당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공식적인 매체에서 이렇게 알릴 수 있는 부분이라 시바이누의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시바이누 외에도 블랙록 이티에프 승인 목록에 들어갈 리스트를 극비에 입수했는데요. 들여다보니 정말 예상외의 종목들이 많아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티에프 승인 문제는 코인의 가격 상승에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정보 중 몇 가지 종목만 알고 미리 대비를 한다고 해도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호로 리스트라고 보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리스트 속 종목 중 유력한 다섯 가지의 종목 문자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절대 금전적 요구나 유료방 유도하는 것들은 일절 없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셔서 정말 어디서도 알 수 없는 꿀 같은 정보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금전적 요구 십 원 하나 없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리스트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고 극비 중요 정보들 알아가셔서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같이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이러한 정보 몇 가지만 미리 알고 대비를 한다고 해도 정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제 새해 선물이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새해 돈줄나게 행복한 한 해 보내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더 도움이 될 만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